머위대는, 머위대는 이것이 삶아도 약간 쓴맛이 나요. 쓴맛이 나고 이것이 봄철에는 입맛을 밥맛이 있게 돌아, 돌아오게 해주는 것이 이것이 먹이, 머위대예요. 머위대는 장아찌도 해서 담가 먹고 하지만은 살짝 삶은 다음에 된장, 된장에 참기름 넣고 살짝 해서 먹으면 좋아요. 이걸 먹으면 밥맛이, 밥맛이 제대로 돌아와요. 이것도 별로 좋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봄철에 이걸 한번 잡숴, 잡숴 보시면 아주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것만 해, 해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